제품들 중에서 제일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네요. 안녕하십니까, 수리마법사입니다. 네, 오늘 또 BMW 디스플레이 키가 또 들어왔네요. 침수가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. 저희가 이번에도 한번 뚜껑을 열어서 얼마나 침수가 되는지 확인하고 침수 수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보내주신 분은 침수가 좀 많이 되신 것 같아요. 바로 뚜껑을 열었는데 침수 흔적이 바로 보이고요. 여기 이제 침수 스티커에가 빨간색으로 이미 이제 침수가 됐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. 네, 안쪽에 액정 부위도 굉장히 침수가 심하게 된 것 같고요. 네, 벌써 뚜껑 쪽에 침수 흔적이 많이 나옵니다. 앞면도 침수 스티커가 빨갛게 물들어 있고요. 네, 더 자세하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제 입고됐던 어, 제품들 중에서 제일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네요. 네, 이런 경우는 일단 침수 세척을 확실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간 부분에 전부 다 부식이 진행됐을 거니까요. 부식된 부분을 전부 다 다시 재납됨을 해줘야 됩니다. 네, 그것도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세척은 다 마쳤고요. 침수 세척을 마쳤다고 해서 바로 수리가 완료되는 게 아닙니다. 침수 세척을 하고 나서 이제 부식된 부분을 저희가 재처리를 해줘야 되는데요. 부식된 부분을 일단 뭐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재납됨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개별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서 또 납땜을 해줘야 됩니다. 전체적으로 재납됨을 할 때는 일단 그 기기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플럭스를 도포한 다음에 가열을 하게 되고요. 네, 재납댐 하고 나서 바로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세탁기에 빠져서 뭐 이렇게 삼십 분 한 시간씩 돌아버리는 경우에는 아무리 이제 방수가 잘 된다고 하더라도 뭐 안에 장시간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재납댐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차피 사용이 불가능한 경우가 생기고요. 된다 하더라도 바로 그냥 짧은 기간 안에 다시 재고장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재납댐을 할 때는 좀 이제 그 약품을 좀 센 약품을 써서 이렇게 재납댐을 다시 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BMW 디스플레이 키 침수 수리를 다 마쳤습니다. 네, 앞으로도 많이 보내주시고요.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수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